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걸어오신 여러분, 이제 말씀 속에서 위로와 평안을 누리며 고요히 잠드십시오. 시편 십팔 편 일에서 이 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내가 피할 나의 바위시오 방패시오 구원의 뿔이시오 나의 산성이시로다. 하나님은 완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에서 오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은 생명이자 세상의 빛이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구에서 십일 절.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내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천사들로 우리를 지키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에서 삼십일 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주님을 바라볼 때 새 힘을 얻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칠에서 십팔 절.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주님은 상한 마음에 가까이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에서 삼십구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에서 팔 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주님은 우리의 출입을 영원히 지켜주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결코 주님의 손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육에서 칠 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으므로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밤마다 주를 묵상할 때 평안을 얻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에서 십팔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십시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한 마음은 소망으로 회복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육에서 십칠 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하나님의 나라에는 눈물이 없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에서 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피난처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마음에 쉼을 주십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에서 삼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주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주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리니. 주님은 영원한 시작과 끝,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오늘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싸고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십시오. 주님은 오늘 밤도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내일은 새로운 은혜와 힘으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